우리가 매일 쓰는 말들 있잖아요. 그 안에 사실은 수백, 수천 년의 드라마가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무심코 쓰는 단어들 속에 숨겨진 아주 비밀스러운 역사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우리가 오해하는 단어들입니다. 우린 많은 단어들을 아주 익숙하게 쓰지만요. 사실 그 진짜 의미는 우리가 아는 것과 전혀 다를 수 있거든요. 마치 낙원인 줄 알았던 단어가 사실은 없는 곳을 의미하는 것처럼요. 워터피아, 토이피아 이런 이름들 들어보셨죠? 왠지 모르게 천국이나 낙원 같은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이 피아라는 말이 정말 낙원이라는 뜻일까요?
사실 이 단어들은요, 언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오해 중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바로 유토피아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를 우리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거죠.
자, 유토피아의 진짜 어원을 한번 볼까요? 이걸 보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토머스 모어는 그리스어로 없다라는 뜻의 오우랑 장소라는 뜻의 토포스를 합쳐서 이 단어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상적인 낙원이라기보다는 현실엔 없는 곳이라는 약간은 냉소적인 의미였던 거예요. 우리가 낙원처럼 쓰는 그 피아는 사실 아무런 뜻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단어 하나를 제대로 알려면 그 단어가 걸어온 길, 다시 말해 그 역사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모든 단어는 자기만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옛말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매일 쓰는 이 단어의 역사를 아는 것도 비슷합니다. 그건 바로 우리 자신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는 첫걸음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단어들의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첫 번째로 만나볼 친구들은 바로 일과 관련된 단어들입니다. 근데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이 단어들이 원래는 지금이랑은 완전히 180도 다른 뜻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비즈니스 하면 보통 사업이나 업무처럼 뭐 아주 당연하게 쓰잖아요. 그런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이 근심이나 걱정거리였다면 믿어지세요?
와, 과거로 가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고대 영어 business 안에는 바쁜 상태에서 오는 불안이나 걱정을 뜻했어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심지어 부정행위나 매춘 같은 아주 끔찍한 의미로도 쓰였죠. 지금의 그 성공적인 이미지랑은 완전 정반대였던 겁니다. 이렇게 의미가 완전히 뒤집힌 단어가 또 있습니다. 바로 클라이언트예요.
요즘은 뭐 고객은 왕이다 할 정도로 중요한 존재잖아요. 근데 원래는 정반대였습니다.
라틴어 cliens는요, 강력한 귀족한테 의지해서 보호를 받는 사람, 그러니까 뭐랄까, 따르는 자나 부하 같은 느낌이었죠. 힘의 관계에서 완전히 아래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고객은 왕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클라이언트는 관계의 중심에 서게 됐죠. 권력 관계가 완전히 역전된 셈입니다.
이번에는 학교의 아주 놀라운 기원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한테 학교는 공부와 시험의 공간이지만 그 시작은 놀랍게도 여가였습니다.
여러분에게 학교는 어떤 의미인가요? 아마 대부분 공부하는 곳이라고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단어의 시작이 여가 그리고 휴식이었다면 어떠세요?
정말 놀랍게도 스쿨의 어원인 고대 그리스어 스콜레는 한가로운 시간, 그러니까 여가를 뜻했습니다. 노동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시간이었죠. 대체 어떻게 휴식이 공부의 대명사가 된 걸까요? 그 여정은 이렇습니다. 원래 1대1 교습은 쉴 틈이 없었겠죠. 그런데 여러 학생을 함께 가르치다 보니까 한 학생이 배울 때 다른 학생에게는 잠시 여가가 생긴 거예요. 고대 철학자들이 이 황금 같은 시간을 놓칠 리 없었죠. 이 시간에 막 토론하고 논쟁을 벌인 겁니다. 이게 바로 지적인 활동을 위한 여가의 시작이었고 마침내 이 활동이 벌어지던 그 장소 자체가 스콜레, 즉 스쿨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단어가 이렇게 평화로운 여가 속에서 태어난 건 아닙니다. 때로는 국가 간의 격렬한 갈등 속에서 상대를 공격하는 아주 날카로운 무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자, 17세기는요, 바다의 패권을 두고 영국이랑 네덜란드가 정말 치열하게 싸우던 시대였습니다. 큰 전쟁을 세 번이나 치를 정도로 두 나라 사이가 정말 안 좋았죠. 바로 이 시기에 언어를 통한 공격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더치페이, 이게 바로 그 언어적 무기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원래 네덜란드에는 각자 계산하는 Dutch treat라는 합리적인 문화가 있었어요. 그런데 경쟁국이었던 영국이 이걸 아주 교묘하게 treat에서 페이로 바꿔버린 겁니다. 네덜란드 사람들은 인색해서 절대 남한테 안 사라는 조롱의 의미를 담아서 퍼뜨린 거죠. 국가 간의 갈등이 낳은 아주 날카로운 단어인 셈입니다.
이런 언어 전쟁은 국가 사이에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사회 내부의 계급 갈등은 더 날카로운 단어들을 만들어냈죠. 칼 마르크스가 정의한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는 단순한 계급 구분을 넘어서 자본가와 노동자 사이에 끝나지 않는 투쟁을 상징하는 아주 강력한 용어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모든 단어의 탄생이 이렇게 막 심각하고 거창했던 건 아니에요. 때로는 정말 어이없는 실수나 기가 막힌 우연이 새로운 단어를 만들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역사의 즐거운 사고들이죠.
아, 이거 정말 재밌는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쓰는 강의 계획서, syllabus는 사실 인쇄공의 오타에서 태어났고요. 은행 수표를 뜻하는 체크는 놀랍게도 체스 게임에서 왕을 부르는 체크에서 시작됐습니다. 또 유명인을 쫓는 파파라치는 한 이탈리아 영화 속 사진사의 이름이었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캐럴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은 쥐가 교회 오르간을 망가뜨리는 바람에 바탑에 기타로 만들었다고 해요. 정말 역사는 예측불허 아닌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일이든 전쟁이든 학교든 아니면 우연한 사고든 모든 단어는 그 시대의 공기와 문화를 그대로 담아낸 작은 타임캡슐과 같아요.
네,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수천 년에 걸친 인류의 생각, 갈등, 그리고 기발한 창의성이 켜켜이 쌓인 살아있는 화석인 셈입니다. 언어는 정말 거대한 박물관이죠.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쓰는 단어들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당신이 다음에 내뱉을 그 평범한 단어 안에 과연 어떤 놀라운 역사가 잠들어 있을까요?